예수와 하나되기 칠십구 번째 장자의 명분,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일 절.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야곱은 에서보다 힘이 약했습니다. 엄마와 집에 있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반면 에서는 자기 힘을 믿고 사냥하며 돌아다녔습니다. 사냥한 고기를 아버지에게 요리해 줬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좋아했습니다. 야곱은 에서에게 열등감을 느꼈습니다. 에서보다 성공하고 싶었습니다. 에서를 이기기 위해서 나쁜 방법으로 장자의 명분을 사고 아버지를 속여 축복을 빼앗았습니다. 야곱은 에서에게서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보다 더 간악한 외삼촌을 만나 원치 않는 결혼을 하고 아내가 많아 가족은 화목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아내는 자식을 낳다가 일찍 죽었습니다. 그것은 야곱이 선택한 인생의 결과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를 버리지 않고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복을 쫓는 야곱을 진리로 깨우치고 메시아가 오실 통로로 세웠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메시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메시아는 야곱 같은 죄인을 은혜로 구원하여 진리로 살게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메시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자기 생명으로 구원하여 하나님 나라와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반드시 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복을 얻으려고 이웃을 속이거나 양심을 팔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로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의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합당하게 나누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르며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의 복을 쫓는 자가 아니라 진리로 세상과 자신을 다스리는 자입니다. 우리는 복을 좋아합니다. 이 세상에서 잘 되길 원하지 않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잘 된다는 것은 물질도 풍요하고 건강하게 살며 다른 사람도 도와주는 것이죠. 근데 이것이 옳은 방법으로 쫓으면 괜찮죠. 하나님께서 어, 허락하신 방법으로 그것을 얻으면 좋은데 그렇지 못할 때 문제가 일어나는 거고, 또 하나님과 물질 사이에서 저울질할 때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죠. 야곱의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문제이죠. 무엇인가 더 얻으려고 하고 남들보다 더 나으려고 하는 이 욕망 때문에 우리는 가족에게 상처를 주고 또 서로 미워하게 만드는 것들을 우리가 하고 있어요. 가족과 물질 사이에서 갈등하는 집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들은 우리가 어, 정신적인 거다, 또 물질적인 거다, 이런 것을 나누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질과 정신적인 풍요를 다 주시죠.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가장 좋아하며 살고 있느냐의 문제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물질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 자리에 맘몬신이 있는 경우가 많죠. 우리가 우리의 욕망을 갖다가 끄집어내서 하나님을 섬기게 하는 어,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교회에서 물질에 대한 축복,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바치면 더 많이 얻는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면은 그 기도를 갖다가 하나님이 축복하신다. 뭐 이렇게 가르치는 경우에서 착각하게 만드는 것들이 많죠. 그것을 통해서 뭐 예수님을 믿게 한다. 이런 어떤 축복으로 복받는다는 식으로 예수님을 처음에 믿게 한다. 이런 것이 어, 타당하다고 생각하는 자체가 문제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말을 갖다가 계속 주입하게 되면은 사람은 하나님과 복 사이에서 착각하게 되고, 복이라는 의미, 의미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진리와 동행하는 그 삶임을 깨닫지 못하고 무엇인가 내가 원하는 것을 받는 것이 복인 줄 착각하기 때문이죠. 왜 그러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선한 것이 나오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켜주겠다. 너의 필요를 갖다가 공급해주겠다고 약속을 했죠. 그러면은 그 약속을 믿고 나의 삶에서 진실하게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늘 부족한 것을, 나에게 없는 것을 탐하다 보면은 하나님의 뜻과 어긋나는 일을 선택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명을 주셨을 때 그 사명을 먼저 행하려고 하지 않고 나의 형편을 먼저 선택한다면은 그 하나님의 일은 끝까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일을 하라고 시간을 주시고 재물을 주셨는데 내가 내 가족에게 이것을 써야 되겠다고 하는 순간 영원히 하나님의 일을 하질 못해요. 하나님께서 책임을 주신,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결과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이 계속 어려워지는 거예요. 계속 문제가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 먼저, 어, 먼저인 그 삶이 되어야 되는데 나의 염려의 삶이 먼저가 되는 것이죠. 성실하게 주어진 일을 갖다가 하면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따라서 살면 되는 것인데 그것을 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더 가지려고 하는 그 마음이 답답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것을 소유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심, 나와 함께 계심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그 존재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것을 느끼지 못하면 진정한 평화와 평안, 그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전능자가 주시는 평안을 우리가 그 기쁨을 누리지 않으면은 항상 굶주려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건 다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더 가져도 더 가져야 되는, 누리지 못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전능자가 나를 지켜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구하는 것을 보면은 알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을 살펴보면 아는 것이죠. 내 자식에게 정말 좋은 것을, 하나님의 그 좋은 것을 주고 있는지, 아니면 무엇인가 세상의 속성을 갖다가 세상의 것을 더 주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지, 내 기도의 내용들을 찬찬히 내, 살펴보면 알 수가 있죠. 내가 믿음이 있고 없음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주신다고 약속했죠. 그리고 우리를 지켜주신다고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그 길을 하나님을 믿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의롭게 살아가면 돼요.
힘을 믿고 살아가는 자는 어떻게 됩니까? 자기를 믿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자기를 믿는 자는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의 약속하신 거기에 있지 못하고 어디로 갑니까? 다른 세상으로 가게 돼 있어요. 야곱도 물론 그러한 세상으로 갈, 가는 그런 못된 놈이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셔서 약속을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통해서 구원을 갖다가 하신다는 그것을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우리도 그 약속을 받아서 살아가는 지금 존재예요. 어떤 사람은 믿음이 더 좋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완전히 확립되어서 이 어떠한 것으로도 자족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에요. 그러면은 벌써 그 사람에게서는 삶과 죽음이 의미 없고 많이 가지나 거지나 적게 가지나 의미가 없는 그러한 완전한 예수님의 어떠한 단계가 된 것이죠. 그렇지 않는 사람은 그거에 관해서 항상 노력을 해야 돼요. 결국에는 나를 부인하는, 완전히 부인할 때까지 가는 삶인데 이것을 온전히 하지 못하면 우리는 끝없는 갈등에서 나의 끝없는 부족함에서 헤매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완전함이에요. 오직 예수를 갖다가 믿을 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은 예수가 곧 내가 되고 내가 예수가 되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완전한 축복이에요. 이 완전한 축복을 내가 깨닫고 믿고 그것을 향해 갔을 때 내가 얻어지게 되는 거예요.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내가 자족하게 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을 붙잡는 거예요. 구약 시대의 그런 복이 아니라 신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주시는 그 복을 붙잡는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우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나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 정체성이 분명하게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영광들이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에 드러나는 거예요. 이것을 내가 성취하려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내 삶에 드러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장자의 명분, 하나님의 복, 그것은 하나님과 함께함이에요. 동행함이고 그게 형통함이에요. 어디서나 그럴 때 모든 죄악에서 건짐을 받고 모든 핍박에서 건짐을 받고 자유하게 돼요.
그것을 믿고 완전한 자유, 예수 하나님과 하는 함께하는 그 자유에 이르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삶과 죽음에서 벗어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염려로 흔들리는 그런 작은 자가 아니라 나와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몸으로 마음으로 실천하는 복된 자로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